안녕하세요, 빵빵 여러분. 자, 코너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이제 여러분들하고 해볼 건 뭐냐면, 얼마 전에 이제 뉴욕에서 이제 toy fair가 열렸습니다. 이게 뉴욕 toy fair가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유명한 toy fair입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toy fair에서 나왔던 이번 연도 가을에 이제 출시될 너프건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제 또 보여드리고 같이 또 이야기를 해보면서 약간 이거 진짜 사야겠다 막 약간 이런 기분을 같이 한번 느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녀석부터 만나보도록 할게요. 오늘 제가 총 7가지 녀석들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 우선 첫 번째 녀석부터 아주 굉장한 녀석으로다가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번에 나오는 메가 시리즈 녀석입니다. 이름은 너프 메가 썬더호크라는 제품입니다. 요거는 얼마냐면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한 56,000원, 7,000원 정도에 판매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 이게 저격총입니다. 이렇게 변형이 돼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이게 크기가 거의 막 이만합니다, 진짜로. 그 외계인 막 2080년 막 이런 데서 쏠 것 같은 막 레이저 미사일을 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그래가지고 요게 이제 첫 번째 녀석이었고요. 두 번째 녀석은 이번에 엘리트 시리즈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여러분들 익숙하지 않나요? 뭔가 익숙하게 생겼어. 여러분들 어떠세요? 너프 엘리트 인피너스라는 이제 총인데, 네, 맞습니다. 래피드 스트라이크랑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죠. 그래가지고 요것도 이번 가을에 나올 예정이고 래피드 스트라이크의 변형 버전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게 이제 두 번째 녀석이고요. 자, 그 다음에 바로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녀석은, 아, 요것도 멋있어. 와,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요게 이제 너프 좀비스트라이크 스크래벤저라는 총입니다. 얼마냐면 49.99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한 58,000원? 59,000원? 뭐 많이 나가면 60만원 돈 정도에 판매를 하는 건데, 요거는 또 엄청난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쪽을 자세히 보시면 이 개머리판 부분에 보시면 졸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 졸트도 분리가 되고요. 그리고 이게 굉장히 막 이렇게 조립을 많이 할 수 있어요, 이 총 자체가. 근데 우리나라에는 너프 좀비 스트라이크가 안 나옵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제가 또 보여드릴 총은 요거 총인데 너프 좀비스트라이크 립체인이라는 총입니다. 가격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48,000원 정도. 그래가지고 요거의 또 특징은 뭐냐면 지금 요 체인 보이시죠? 체인. 이렇게 하면서 쏘면은 체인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돌아가면서 총이 발사가 됩니다. 여러분들 어떠세요? 아, 립체인 좀 별론가요? 아, 그래요? 립체인 저는 나름 괜찮았는데.
요거 다음에 또 보여드릴 거는 사실 이게 이제 포인트예요. 라이벌 시리즈의 역대급 총. 이게 프로메테우스라는 총인데 요게 어떤 기능이 있냐면, 우선 가격부터 말씀드릴게요. 아니 가격이 여러분들 쇳덩이로 만든 게 아니잖아요. 근데 가격이 얼마인 줄 아십니까? 여러분들 가격 한번 맞춰보도록 합시다. 우리 200발이고 가격은 30만원. 약간 비슷합니다. 약간 비슷합니다. 200달러. 바로 맞춰버리네. <laughs> 맞습니다. 200달러입니다. 200달러. 200달러면은 지금 얼마냐? 21만원이네요. 21만원. 아니 가격이 20만원이 넘어요, 여러분. 아니 총 하나에 가격이 20만원이 넘는다고요, 여러분. 자, 다음 총은 어떤 녀석이냐? 너프 알파 트루퍼 대신 너프 엘리트 델타 트루퍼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요것도 이제 가을에 출시가 되고요. 미국에서 30달러 정도에 판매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리텔리에이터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약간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럴 거 같이 생겼어요, 사실. 왜냐면 자세히 보시면요, 여러분들, 요 앞에 총열 부분도 분리가 되고요. 뒤에 개머리판은 리텔리에이터 개머리판이고요. 본체만 살짝 바뀌었는데 이제 2011년 12년도에 나왔던 그런 느낌이 아니라 약간 좀 2018년 약간 좀 더 미래지향적인 총으로 바뀐 느낌이죠. 맞습니다. 장전도 위에 있습니다. 슬램파이어도 돼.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게 이제 마지막이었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6개 중에서 제가 생각하는 베스트를 한번 뽑아보자면, 저는 아무래도 요 맨 위에 있는 요 메가 시리즈, 저는 이걸 가장 기대 중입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는 제가 나오자마자 바로 사려고 합니다. 이게 항상 저격총들은 너무 커가지고 갖고 다니기 되게 불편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접을 수 있게 나오니까 정말 너무 편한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여기까지가 오늘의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번 연도 가을에 나오는 미국 너프건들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주에 또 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